안녕하십니까, 로또 육사오입니다. 이 시간에는 팔 번, 구 번, 십 번 이 세 개의 숫자에 대해서 특이한 모습이 발견돼서 어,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팔 번 나온 다음에 음, 팔, 구, 십 번 나왔습니다. 팔 번 나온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 안 나왔어요. 팔 번 나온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 안 나왔습니다. 팔 번 나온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 안 나왔고요. 팔 번 나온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 안 나왔죠? 팔 번 나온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 안 보입니다. 팔 번 나온 다음에 팔 번, 구 번, 십 번이 따라서 이번 회차에 팔 번, 구 번, 십 번은 안 나온다고 하는 게 확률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서 짧은 영상으로 올려봤습니다.